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우리 함께 보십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기쁜 성탄의 새벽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신 사건, 이 성탄의 사건, 이 성탄의 사건은 우리의 우주 속에서 가장 큰 사건이요, 우리가 경험했던 많은 그러한 이적 중에서 가장 큰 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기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2000년 전 우리 예수님이 아기로 이 세상에 오시던 그날은 하늘도 매우 바빴습니다. 하늘의 별이 움직이고 하늘의 천사들은 메시아 구주 탄생을 알렸습니다. 이로 인해서 밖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빨리 달려가서 구유에 누인 아기를 만나볼 수 있었고, 멀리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던 동방 박사들도 산을 넘고 강을 건너서 사막을 지나서 예루살렘까지 올 수가 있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그렇게 힘들고 험한 먼 길을 위험을 무릅쓰고 오랜 시간 달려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도대체 무슨 이유로 이렇게 험하고 힘든 어려운 길을 달려왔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오직 한 가지 이유였습니다. 메시아를 만나기 위해서. 메시아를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먼 길을 어렵게 어렵게 찾아온 것입니다. 메시아를 만나기 위해서라면 그 어떤 어려움도 사실 어려움으로 여겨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메시아를 만나기 위해서라면 그 어떤 힘든 것도 넉넉히 감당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 성탄의 아침에 아기 예수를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하여서 어떤 수고도 마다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성탄의 메시지는, 아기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이 성탄의 메시지는 늘 예수님을 보라는, 예수님을 만나라는 하나님의 초청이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동방박사들은 별을 따라서 아기 예수님 있는 곳 위에까지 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어느 집 마구간에서 아기로 탄생하신 예수님을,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이때 동방 박사들의 감회가 얼마나 컸었는지, 산 넘고 강 건너 힘들게 달려온 이 박사들의 모든 수고가 다 풀리는 그러한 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자기네들이 바라보고 있는 이 아기는 그냥 평범한 일반적인 아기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 아기는 지금 비록 이렇게 말구에 누워있지만은 이 아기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모든 인류를 죄에서 대속할 주님이셨습니다. 모든 인류를 구원할 구세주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믿는 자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실 주님이셨습니다. 하늘의 권세를 가지시고 우리를 통치하실 주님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이 영광스러운 아기를, 이 메시아를 바라보는 박사들의 가슴이 얼마나 벅차올랐는지, 이 동방 박사들은 아기를 보고 두 가지 행동을 하게 되어집니다. 어떤 행동이었는지 우리 함께 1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11절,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여기 두 가지 행동 중 첫째, 엎드려 경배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아기에게 납작 엎드려 경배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일은 보통 일반적으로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메시아를 향한 동방 박사들의 신앙 고백적인 그러한 경배였던 것입니다.
곧 이것은 아기에게 경배한 것이 아니라 메시아께, 예수께 엎드려 경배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탄절은, 오늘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이 성탄절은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는 날인 것입니다. 바로 아기가 메시아라는 고백을 가지고, 이 아기가 구원자라는 고백을 가지고 신앙 고백적인 그러한 이제 일들을 행하는 날이 바로 이 성탄절, 이 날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 성탄 예배가 이러한 신앙 고백이 있는 그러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이 동방박사들이 한 행동은 아기에게 예물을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가장 귀한 것으로 보배합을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이리도 귀한 예물로 아기께 이제 예물을 드렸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구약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 빈손으로 오지 않게 했습니다. 곧 이 박사들은 아기를 하나님으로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 나옴에 있어서 최상의 예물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또한 이 아기가 하나님이란 사실을 믿는다라는 그러한 동방 박사들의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기 동방 박사들이 먼 길을 찾아서 나올 때에 여기까지 나오는 데 있어서 만약 이 예물을 팔아서 자기들을 위해서 사용했다고 한다면 이들은 조금 더 넉넉하게, 조금 더 편하게 여기까지 그 먼 길을 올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박사들은 이 소중한 예물을 결코 자기들을 위하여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귀하게 구별되이 아기 예수님께 예물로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이신 여기 예수님께, 구원자이신 아기 예수님께 이렇게 사랑과 감사를 최선을 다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렇게 성탄 예배를 메시아에 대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메시아에 대한 사랑과 감사를 가지고 귀한 것으로 즐거이 들으시는 그러한 아름다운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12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12절 말씀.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다른 길로 돌아가니라. 동방 박사들은 다른 길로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동방 박사들이 갔던 다른 길은 올 때 그 길이 아니라 새 길이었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왜 다른 길로 돌아가야 했을까요? 그것은 8절 말씀을 보시면 헤롯은 박사들에게 가서 아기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고 찾거든 내게 대하여 고하여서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아기를 찾거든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이 헤롯의 말, 이것은 결코 헤롯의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헤롯의 술수, 헤롯의 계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하여서 동방 박사들에게 지시한 것입니다. 다른 길로 가라. 다른 길로 가라. 헤롯이 왕이 오라는 그 길로 가지 말고 다른 길로 가라는 것입니다. 다른 길로 가라. 물론 박사들은 당시에는 왜 다른 길로 가야 하는지 이유를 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이유는 몰라도 납득은 되지 않아도 박사들은 다른 길로 갔던 것입니다. 여기 다른 길로 가라. 이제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가야 하는 길은 다른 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박사들은 이제 이전과는 전혀 다른 그러한 다른 인생길을 이제 살아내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박사들은 자기가 가장 좋아했던 길, 자기에게 쉬운 길, 자기에게 편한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러한 새로운 길, 다른 길을 이들은 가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다른 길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온 길이 아니라 이 다른 길은 새로운 길, 진리의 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길, 하나님이 원하신, 하나님이 뜻하신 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이었던 것입니다. 길에는 분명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의의 길이 있고 하나님이 막으시는 불의의 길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길을 가야 할 것인지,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말씀하십니다. 그러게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분명하다라는 것입니다. 세상과는 다른 길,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렇게 다른 길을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을 경험하고 나서 다른 길을 갔던 많은 사람들을 우리들 가운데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사마리아 수가성의 죄 많은 우물가의 여인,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는 이는 다른 길을 살아갔습니다. 세리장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는 그는 다른 길을 살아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울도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다른 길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갈릴리에서 만난 후에는 다른 길로 나아갔습니다. 이처럼 이 다른 길 속에서 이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냈으며, 더 나아가서 이 다른 길 속에서 이들은 전에는 알지 못했던 그리스도 안에서의 최고의 축복을, 최고의 그러한 행복들을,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길로 가라. 성탄을 맞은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여기 동방 박사들에게 주셨던 이 말씀, 다른 길로 가라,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인 줄 압니다. 보세요. 동방 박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다른 길로 갔기 때문에 이들은 헤롯의 손에 죽지 않고 살아서 고국에 안전하게 돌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이 다른 길이 여기 동방 박사들에게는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길, 하나님 말씀 따라 가는 길이 우리가 바로 사는 길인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생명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넉넉한 은혜의 축복의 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오늘 성탄을 맞이하시면서 우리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세상과 달리 여기 다른 길 속에서 하나님 말씀 진리의 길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그러한 행복한 은혜의 삶을 계속하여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성탄의 새벽 우리의 신앙 고백이 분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신앙 고백에 맞추어서 우리의 삶이 주님께 귀한 것으로 드리는 그러한 은혜의 삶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난 후에, 우리 아기 예수님을 만난 후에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따라서 다른 길로 갔던 동방박사들처럼 저희도 예수님을 만난 신앙인들로서 세상과 구별되어진 다른 길, 진리의 길, 의인의 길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성탄 예배가 이런 고백과 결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